아, 기어서라도 산을 넘어봐야지. 믿져야 본전이란 말도 모르냐.
드디어 아버지의 진가가 드러날까요? 실의에 빠진 아들에게 믿져야 본전이다. AP회장을 만나봐라. 너의 패기와 진정성으로 호소해봐라. 라고 조언하죠. 아버지의 조언은 무조건 거부하던 이지혁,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는 심정에서 아버지의 이 조언에 이지혁은 지옥에서 건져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식이 없어 회사를 매각해야 하는 회장의 입장에서 아들 같은 젊은 패기 있는 젊은이에게 기회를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매각 자체를 취소하는 것은 법적 위험이 클 겁니다. 그러나 회장의 의중이 알려진다면 떠났던 투자자들이 대거 몰려들 수 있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정부와 아버지가 미안해서 백기사로 나설 가능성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나 먼저 AP회장을 만나는 것이 우선이죠. 오십 부작의 반을 넘어서면서 점점 더 흥미로운 화려한 날들 주말 본방사수해야겠어요. 구독과 시청 감사합니다. 아래 예측 관련 영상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